어르신들 안녕하세요. 자, 우리 지난번에 아주 재밌는 표현 배웠었죠. 나는 좋아한다. 자, 나는 너를 좋아해. 나는 핸드폰을 좋아해. 나는 펜을 좋아해. 이런 것처럼 나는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배우셨었어요. 자, 그 대상을 조금 더 넓혀 볼게요. 저번 시간이 좀 부족해서 대상이 핸드폰, 펜, 너 이렇게밖에 없었죠. 그렇지만 좋아하는 사람들 많으시잖아요. 그죠? 뒤에 말만 바꾸면 된다는 거를 조금 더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누구를 한번 해볼까요? 선생님을 좋아한다? 좋습니다. 자, 선생님을 좋아한다. 그러면 뭐, teacher 준이라고 한번 해볼까요? 저를 teacher 준이라고 해보고, 나는 teacher 준 선생님을 좋아해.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I like teacher Jun. 그죠? I like teacher Jun. I like teacher Jun. 너무 잘했습니다. 자, 저번에 나는 너를 좋아한다는 표현이 뭐였었죠? I like you. 그죠? 그 you에서 teacher 준으로 그냥 바꿔주기만 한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나는 너를 좋아해. I like you. 좀 붙여서 해볼까요? I like you. 좋아하는 사람 보고 말해주세요. I like you. I like you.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뭐, 나의 어떤 뭐, 애완견이라든지, 나의 어머니라든지, 아니면 나의 친구라든지, 뭐 그런 표현을 하실 때가 있으시죠. 나의라는 얘기를 하실 때는 my라는 표현 써요. My, my. 그리고 뒤에는 그냥 그 명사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. 뭐, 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내 친구, my 친구가 영어로 아시는 분 아시죠? My friend. 자, 친구는 영어로 my friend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나는 나의 친구를 좋아해. I like my friend. 아주 잘하셨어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나는 나의 친구를 좋아해. I like my friend. 너무 잘해주셨어요. I like my friend. I like my friend. 자, 그러면 나는 나의 가족을 좋아해. 가족은 영어로 뭘까요? 대답해 주실 분 계신가요? 그렇습니다. 가족은 영어로 family. 자, 그럼 나는 나의 가족을 좋아해. I like my family. I like my family.
I like my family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I like 뒤에 온 명사만 바꿔서 나는 너를 좋아해, 나는 나의 가족을 좋아해, 나는 나의 고양이를 좋아해, 강아지를 좋아해, 여러 가지 표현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. 자, 내가 뭘 좋아할지 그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영어 단어로 찾으실 능력이 있으셔야겠죠. 이제 자, 여러 어르신분들께 제가 처음으로 숙제를 드릴 거예요. 숙제는 내가 좋아하는 것 세 개, 내가 좋아하는 것 세 개를 영어 단어로 찾기. 그리고 그 영어 단어를 넣어서 나는 땡땡을 좋아한다, 땡땡을 좋아해라는 영어를 말하기를 해보기. 이 두 가지를 숙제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